자, 여기 이 문제는 그 방금 제가 알려드린 것보다도 훨씬 더 쉽습니다. 잘 읽어보세요. 직선이 있고요. 원이 있는데요. 이 넓이를 이등분 한대요. 원의 넓이를 이등분 한대요, 여러분. 원의 넓이를 이등분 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생각해보세요. 아니죠? 아니에요. 그죠? 이등분 못해요. 직선이잖아요. 어디로 와야지? 이 직선과 평행하다고 생각한다면 어디로 와야지? 중심을 지나야지. 자, 중심만 지나면요. 어떻게 그어도 원을 이등분 하죠. 원의 이등분 이거예요. 직선이 원을 이등분 한다는 말은, 즉 여기에 넓이를 이등분 한다라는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중심을 지난다. 뭐가? 이 직선이, 이 직선이 중심을 지난다라는 말을 돌려서 이렇게 표현해 놓은 거예요. 그죠? 저걸 유추만 해내시면 뭐만 하면 되겠어요? 중심만 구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중심만. 자, 중심 구해봅시다. 원의 중심 구하려고 해요. 한, 여러분이 아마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면 알 텐데요. 원 문제는요, 대부분 이런 형태로 줘요. 좀 복잡하게 낼 때는. 그러면 여러분이 한 단계는 바꾸셔야 되겠죠? 어떻게? 자, 연습 많이 했으니까 둘을 보고 x 플러스 이의 제곱, 그죠? 여기가 두 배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의 제곱이라고 하고 뭘 생각하셔야 돼요? 아, 지금 사가 더 더해졌지? 머릿속에만 둡시다. 그 다음에 y도 어때요? y 마이너스 사 제곱으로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사 제곱. 자, 그럼 이제 됐죠? 는 이쪽까지만 있었으니까 자, 잘 보세요. 여기 사 더해졌고 여기서 십육 더해졌네요. 그럼 이쪽에도 똑같이 더해주면 되겠죠. 사와 십육을, 즉 이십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됐죠? 자, 이렇게 놓으시면요. 중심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와 사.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 사가 중심이네요. 이를 이 직선에다 집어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사는 마이너스 이엠, m은 얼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자, 이등분 한다라는 말이 있으면 뭐라고요? 원의 중심을 지난다. 이것만 잘, 이런 의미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원의 특징입니다. 중심을 지난다. 아시겠죠? 그죠? 자, 이 중심이라고 하는 건 원의 중심이에요. 네, 됐죠? 다음 문제 하나 더 볼게요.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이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